예, 반갑습니다. 도라이바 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그 가민에서 나온 어, 자전거용 gps 모델입니다. 이 충전 단자가 부러져서 가지고 오셨는데, 어, 저도 지금 처음 보는 제품입니다. 그 뒷면에 나사가 저렇게 여섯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음, 전부 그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법적으로 이제 제재를
그 제가 낚시를 하기 때문에 그 가민이라고 해서 그 gps 어탐기 만드는 회사로 좀 유명한 회사인데, 저렇게 뭐 자전거용으로 나오는 제품까지 만드는지는 몰랐네요.
장사되고 있나
예, 저렇게 어, 별나사 여섯 개를 어, 다 풀고요. 그 다음에 중앙에 보시면은 어, 그 충전 단자가 있는 그 깜장색 그 고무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밑에 보면 그 십자로 되어 있는 나사가 하나 또 더 있습니다.
오늘 사건 상황 관련해서 차량에 흠집을 낸 남성이 사과 대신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저도 이제 이 제품은 처음이라서 <laughs>
이날 길거리에서 차량을 향해 물건을 마구 한 남성.
뜯으면서 조금 헤매죠. 예.
결국 이 남성이 던진 맥주병에 자동차 뒷유리가
자, 저 밑에 보시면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어, 어, 나사가 있습니다.
남성은 자전거를 타고 차량의 문을 들이받는 접촉사고를 냈고 오히려 차량 운전자에게 행패를 부린 겁니다.
예, 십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십자 드라이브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폰으로 사이드미러를 파손해
어, 저 부분은 전동으로 돌리게 되면 저게 그 레버가 같이 돌아가 버리기 때문에 저렇게 수동으로 되어 있는 나사로 돌려주셔야 될 겁니다.
자전거를 타고
자, 그리고 약간 힘을 줘서 살짝 제끼 보시면 그 안쪽에 액정과 연결되어 있는 그 커넥터가 있습니다.
인도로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 저 부분 여실 때 힘을 주시게 되면 저 커넥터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 필름 케이블 형태라서 상당히 약합니다.
갑자기 흰색
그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예, 저렇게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살짝 저렇게, 예, 빼시면 됩니다.
인도로
대신에 그 빼실 때 그 철로 되어 있는 소재로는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 뒤쪽에 지금 배터리가 지금 오 볼트 배터리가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 상태라서 지금 그 보시는 것처럼 나사를 푸실 때도 저기 기판 위로 떨어지거나 하게 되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 저도 지금 그 뒤쪽에 지금 배터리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뜯었는데, 뜯으실 때 조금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
한 명이 있는 한 대가 인양되고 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은 물속에 있던 차 안에서 운전석에 앉아 있는 상태의 시신을
기판은 뒤쪽 면은 상당히 좀 커넥터로만 저렇게 구성이 되고 단순하게 되어 있고요.
발견된 시신은 운전자인 남성으로
앞쪽에 그 철 부분을 한번 뜯어보고 싶었는데 뭐 제가 처음 보는 장비고 이래서 어 일단 그 부분은 안 뜯었는데 아마 그 gps 모듈이 저 철판 밑으로 아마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을 보시면, 예, 저렇게 저 부분 그 밸런스 세 개를 뜯고 나면, 예, 저렇게 크게 동박, 그 동판으로 된 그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판이 하나 덮여져 있죠.
만취한 승객, 택시기사를 폭행한 혐의 또 이어졌습니다. 술에 취한 승객이 앞자리에 앉아
예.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저기 배터리 커넥터가 있습니다.
입을 막지 못해 꺼지지 않습니다.
예, 저 부분을 뜯어 주셔야 됩니다. 아, 저렇게 밑에 그 충전 단자가 어, 부러져 있는데, 아, 그 일반적인 그 유에스비 단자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 눕혀서 납땜이 되어 있는데, 저 모델은 세워져서 납땜이 되어 있습니다.
사고가 나서 핸들을 놓지 못하는 기사를 택시가 사방을 넘어가기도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황. 피해가 경찰에 택시기사는
그 오신 분이 그 마이크로 오 핀 단자로 이렇게, 어, 교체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그 저희가 규격 제품을 찾아보니까 규격이 맞는 제품이 국내에 파는 데가 없습니다.
입니다.
없고, 아마 그 저거 기계를 제작한 쪽에서 제작을 해서 아마 만드는 커넥터인 것 같은데, 물론 뭐 비슷한 커넥터로 해서 이렇게 그 선을 이어서 이렇게 그 해드릴 수는 있긴 있었는데, 아무래도 저게 이렇게 그 충전 단자를 넣고 뺄 때 좀 빡빡해서 그 힘이 상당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일단은 뭐 그 안전하게 동일 단자를 구해오시면 제가 해드리겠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고 보내드렸습니다. 예. 근데 혹시나 단자를 구하신 분들은 저렇게 분해를 하신 다음에 그 조 핀 부분만 어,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교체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신경쓰는 걸 좀 해야 되는
자, 주의하실 점은, 이 모델 뜯을 때 주의하실 점은 일단 저기 그, 어, 왼쪽에 보이는 액정 부분 그 필름 커넥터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뒷면에 지금 배터리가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나사 푸실 때 기판 위로 이렇게 안 떨어지도록 좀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꼽으실 때도 그 액정 필름 부분은 상당히 좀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이상 가민 엣지 백오십 모델의 분해였습니다.